음, 넓이 문제네요. 이차 함수하고 일차 함수가 그려지고 그럼 교점이 생기겠죠. 그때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합니다. 음, 그래서 얘는 넓이가 된다. 그럼 일단 첫 번째로 그래프를 그립니다. 이차 함수가 있고 일차 함수가 있어요. Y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에다가 y는 오 엑스. 그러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라는 건 얘죠. 그럼 일단 저걸 구하기 위해서 교점의 x좌표를 알아야 됩니다. 교점의 x좌표 구하기 위해서 연립을 합시다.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는 오 엑스. 그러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는 영. 삼 엑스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이는 영. 그래서 교점 x좌표가 x는 영이랑 x는 이네요. 어, 그래서 정적분을 해줍니다. 인테그랄 영부터 이까지 절대값 어, 둘을 빼주면 되죠. 빼줬더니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. 요놈의 값을 구하면 됩니다. 바로 공식을 써도 되고요. 그런데 음, 여기에서 여기를 뺐죠. 그럼 영과 이 사이에서 얘는 음수가 나옵니다. 그래서 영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dx 이 정적분의 값을 구하면 되겠죠. 음. 그러면 마이너스 삼에 음, 적분합시다. 적분해주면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얘 영부터 이까지 영 대입하면은 어차피 영이 되니까 이만 대입할게요. 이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팔, 이 대입하면은 플러스 십이 계산해주면 사가 되겠죠. 음, 뭐 공식이 있긴 합니다.
만약에 여기 이 차가 있고 여기 일 차가 있고 알파부터 베타까지라고 칩시다. 그러면 여기 사이 넓이는 알파부터 베타까지 절대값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될 것인데, 어, 얘가 만약에 둘을 뺀 결과가 a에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 이런 식으로 식이 써지게 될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육분의 절대값 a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, 어, 이런 공식이 있죠. 뭐 여기다 대입해도 답이 나올 겁니다. <clears throat> 넘어갈게요.